여러분도 혹시 이런 느낌을 자주 받으시나요? 내 기억력이 마치 구멍난 주머니 같아서 물건을 넣자마자 사라져버리는 느낌 말입니다. 분명 혀끝에서 맴도는데 도무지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 이런 상황은 우리를 조급하게 만들고 좌절감에 빠뜨리죠. 시장에 장을 보러 가서 원래 사려던 물건이 5가지였는데 집에 돌아와서야 가장 중요했던 2가지를 빠뜨렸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방금 안경이나 열쇠를 내려놓았는데 돌아서는 순간 어디에 뒀는지 전혀 기억나지 않습니다. 더 당황스러운 것은 오랜 친구와 대화를 나누다가 그 친구의 이름이 입가에서 맴돌기만 하고 끝내 뱉어내지 못할 때입니다. 만약 여러분도 이런 경험을 하고 계신다면 오늘 저는 여러분이 기존에 알고 있던 상식을 뒤엎는 어쩌면 충격적일 수도 있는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은 결코 노화 초기에 나타나는 증상이 아니며 많은 분이 스스로를 겁주며 걱정하는 노인성 치매의 전조 증상도 아닙니다. 여러분은 너무 오랫동안 잘못된 정보에 속아 오셨습니다. 진짜 주범은 바로 여러분이 수십 년간 굳게 믿어왔지만 사실은 완전히 잘못된 생활 습관입니다. 오늘 제가 그 비밀을 밝혀드리겠습니다. 40년 이상 의사로 활동하며 현재 85세의 고령이심에도 불구하고 뇌 반응 속도는 젊은이보다 더 민첩하신 신경과 권위자 김성철 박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평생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약물 없이 어떠한 부작용도 없이 단 몇 주 만에 여러분의 기억력을 기적처럼 되돌릴 수 있는 과학적인 방법을 정리하셨습니다. 이 방법은 이미 수천 명의 환자들이 잃어버렸던 기억을 되찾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의 뇌에 다시 젊음을 되찾아줄 준비가 되셨나요? 잠시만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신의 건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먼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켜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던 진실들을 다룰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여러분이 이 여정에 함께하고 싶으신지 매우 궁금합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깊이 공감하고 계신다면 댓글에 1분을 입력해 주시고 그렇지 않다면 0분을 입력해 주세요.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언제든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많은 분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나빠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내 나이가 벌써 50대, 60대인데 어떻게 젊은 사람들 기억력을 따라가겠어? 하지만 바로 그 생각이 오늘 우리가 깨부숴야 할 가장 중요하고도 가장 큰 오해입니다. 나이는 기억력 감퇴의 필연적인 요소가 결코 아닙니다. 그는 이렇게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기억력 저하 현상을 뇌의 가성노화, pseudoaging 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가성노화란 무엇일까요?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공장에서 막 출고된 최고 사양의 슈퍼컴퓨터와 같습니다. 성능이 매우 강력하죠. 하지만 이 컴퓨터에 장기간 불안정한 전력이 공급되고 전압이 오르락내리락 한다면 과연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마치 우리의 수면의 질이 좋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또 다른 예로, 만약 컴퓨터의 냉각팬이 고장나 CPU 온도가 지나치게 높아져 과열 경고가 계속된다면 컴퓨터는 버벅거리거나 아예 멈춰버리지 않을까요? 이것은 우리가 만성적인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상황과 같습니다. 또 다른 비유를 들자면 매일 출처 불명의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해서 컴퓨터가 온갖 쓰레기 파일과 바이러스로 가득 차 있다면 과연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을까요? 이는 우리가 잘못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보시다시피 컴퓨터 자체에는 문제가 없지만 사용하는 방식에 큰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뇌 자체의 기능은 완벽하지만 이러한 잘못된 습관들 때문에 마치 늙고 고장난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 가짜 현상에 불과합니다. 김 박사님은 그에게 매우 인상 깊었던 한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55세의 박 여사님은 초등학교 교사로 원래 업무 능력이 매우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기억력이 심각하게 저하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수업 중에 다음에 할 말을 갑자기 잊어버리거나 회의 시간에 부장님이 방금 한 말을 머릿속이 하얗게 되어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가장 공포스러웠던 것은 한 번은 차를 몰고 시장에 갔다가 장을 보고 주차장으로 돌아왔는데 집으로 가는 길이 전혀 생각나지 않았던 순간이었습니다. 그 공포감에 밤잠을 설쳤고 혹시 치매에 걸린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몰래 병원에서 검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가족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걱정스러운 눈빛은 마치 가시처럼 그녀의 마음을 깊이 찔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이 끝났다고 느꼈습니다. 이후 그녀는 수소문 끝에 김성철 박사님을 찾아갔습니다. 김 박사님은 그녀에게 병이 든 것이 아니라 뇌가 너무 지쳐있고 잘못된 방식으로 사용되어 뇌가 항해 신호를 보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박사님의 지도에 따라 박 여사님은 어떠한 약물도 복용하지 않고 오직 생활 방식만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 결과 단 3개월 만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박 여사님은 수업 중에 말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어졌을 뿐만 아니라 사고가 명확해지고 심지어 스마트폰으로 영상 편집까지 배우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영상 통화를 하는 것도 매우 능숙해져 많은 젊은이보다 더 잘 다룰 정도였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활기를 되찾아 마치 20년은 젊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되찾은 것은 기억력뿐만 아니라 삶에 대한 자신감과 희망이라고 말했습니다. 박 여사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깨달음을 줍니다. 여러분의 뇌는 상상 이상으로 강력하며 놀라운 자기 회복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뇌에 올바른 영양분과 환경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바로 김 박사님이 정리한 기억력 재생 5단계입니다. 이제 종이와 펜을 준비하시거나 이 영상을 저장해 두십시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삶의 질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김성철 박사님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적이라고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수면이 좋지 않다면 그 이후에 아무리 많은 노력을 기울여도 그 효과는 크게 떨어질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만성적인 수면 문제로 고통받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댓글에 평소 잠드는 시간을 알려주세요. 많은 분이 8시간만 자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이 아니라 서파 수면의 질입니다. 서파 수면이란 무엇일까요? 이것을 우리 뇌의 전용 심야 청소팀이라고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낮 동안 일하고 공부하고 생각할 때 뇌는 마치 도시가 하루 동안 돌아가며 쓰레기를 배출하듯 수많은 대사 폐기물을 만들어냅니다. 만약 이 쓰레기가 제때 처리되지 않으면 뇌 속에 쌓여 신경신호 전달을 방해하고 다음 날 머리가 멍하고 반응이 느리며 기억력이 저하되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심야 청소팀은 오직 서파 수면이라는 특정 시간대에만 작업을 합니다. 이들은 낮 동안의 기억 조각들을 정리하고 오늘 새로 배운 노래나 새로운 친구의 이름 같은 유용한 정보들을 불안정한 단기 기억 영역에서 안정적인 장기 기억 영역으로 옮겨 저장합니다.
마치 중요한 서류를 파일에 정리하는 것처럼 말이죠. 동시에 쓸모없는 기억 쓰레기들도 완전히 제거합니다. 그래서 왜 어떤 사람들은 10시간을 자고도 일어나면 여전히 피곤하고 기억을 잘 못할까요? 바로 그들이 밤새 얕은 잠 상태에 머물러 청소팀이 제대로 작업할 기회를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양질의 서파 수면을 취할 수 있을까요? 김 박사님은 우리에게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두 가지 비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 잠들기 2시간 전부터 빛을 내는 모든 전자기기 화면을 단호하게 멀리하는 것입니다. 네, 잘못 들으신 게 아닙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TV를 끄고 태블릿 PC를 덮으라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화면들에서는 블루라이트라는 물질이 방출되는데 이것은 우리 뇌의 큰 적입니다. 블루라이트는 우리 뇌를 속여 지금이 아직 낮이라고 착각하게 만들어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그리고 멜라토닌은 바로 우리의 수면 모드를 작동시키고 특히 서파 수면으로 이끄는 총지휘관 역할을 합니다. 총지휘관이 명령을 내리지 않으니 수면 대군은 당연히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법은 잠들기 전에 섭씨 40도를 넘지 않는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는 것입니다. 이건 그냥 예로부터 내려오는 건강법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김 박사님은 우리의 발이 따뜻한 물에 담길 때 몸의 혈액이 하체로 흐르게 되고 이는 두 가지 효과를 낳는다고 설명합니다. 첫째, 몸의 중심 체온을 낮추는데 이는 몸이 수면 상태로 들어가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둘째, 머리와 뇌 부위의 혈액순환을 늦춰 뇌의 흥분도를 낮춥니다. 마치 고속으로 작동하는 CPU의 열을 식히는 것과 같죠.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깊은 잠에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부터 바로 시도해보세요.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족욕을 하는 것. 이것은 단순한 의식을 넘어 하루 종일 지친 뇌를 깊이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뇌가 수면을 통해 쓰레기를 청소하고 손상을 복구했다면 다음 단계는 에너지를 보충하는 것입니다. 수면이 복구라면 식단은 건설입니다. 우리의 뇌는 영양소에 대해 매우 까다로운 기관으로 어떤 영양소를 공급하느냐에 따라 그 성능이 결정됩니다. 많은 분이 뇌에 좋다고 하면 호두나 은행을 떠올리지만 이는 매우 단편적인 생각입니다. 김성철 박사님은 수십 년의 연구를 바탕으로 우리를 위해 뇌 영양 피라미드를 구축했습니다.
여기에는 가장 중요한 5가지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기억의 궁전을 짓는 5개의 주춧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주춧돌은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이것을 뇌 신경의 최고급 윤활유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뇌의 60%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오메가-3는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충분한 오메가-3는 마치 녹슨 톱니바퀴에 기름칠을 하듯 신경신호가 더 빠르고 원활하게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연어, 꽁치, 고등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과 한국인이 즐겨 먹는 삼치에 오메가-3가 풍부합니다. 만약 생선을 좋아하지 않으신다면 아마씨유나 호두에도 이 영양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주춧돌은 안토시아닌입니다. 이것은 뇌의 강력한 녹방지 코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신진대사 과정에서 활성산소라는 유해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이는 세포를 공격하여 염증과 노화를 유발합니다. 이 과정을 산화라고 합니다. 뇌는 산소 소모량이 매우 크기 때문에 산화 공격에 집중 타격이 됩니다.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제 중 하나로 우리 뇌가 녹쓰는 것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어떤 음식에 안토시아닌이 풍부할까요? 색이 선명한 음식들이 바로 그 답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오디, 그리고 자색 고구마, 적양배추 등이 안토시아닌의 보고입니다. 세 번째 주춧돌은 커큐민입니다. 만약 안토시아닌이 녹방지라면 커큐민은 뇌의 강력한 소염제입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뇌의 만성적인 미세염증이 기억력 감퇴와 인지 장애의 중요한 원인이라고 합니다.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혈뇌장벽을 통과하여 뇌에 직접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카레를 즐겨 먹는 인도인들의 알츠하이머 발병률이 전 세계적으로 낮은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 평소에 볶음 요리를 하거나 국을 끓일 때 강황가루를 조금씩 넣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 주춧돌은 콜린입니다. 이것은 우리 기억 분자의 핵심 건축 재료입니다. 우리 뇌에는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 달물질이 있는데 이것이 학습과 기억을 직접 담당합니다. 이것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기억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콜린이 바로 아세틸콜린을 합성하는 핵심 원료입니다. 가장 좋은 공급원은 무엇일까요? 답은 의외일 수 있지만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달걀, 특히 노른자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콜레스테롤 걱정 때문에 달걀 노른자를 버리지 마세요. 그것은 여러분 기억력에 황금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다섯 번째 주춧돌은 엽산입니다. 만약 콜린이 원료라면 엽산은 신경 전달의 신호 증폭기입니다. 이것은 손상된 뇌세포를 복구하는 데 도움을 주며 동시에 호모시스테인이라는 유해 물질의 수치를 낮춥니다. 이 물질은 뇌의 미세 혈관을 포함한 우리 몸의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시금치, 미나리와 같은 모든 짙은 녹색 채소와 한국인 식탁에 자주 오르는 고구마순이 엽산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의 식단에는 이 5가지 영양소가 충분히 포함되어 있나요? 내일부터 뇌를 위한 풍성한 영양 만찬을 준비해 보세요. 이제 우리의 뇌가 배불리 먹고 마셔드니 만약 먹기만 하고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세 번째 단계는 활용점정이라 할 수 있는 비법으로 잠들어 있는 뇌를 진정으로 깨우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많은 분이 건강을 위해 달리기, 수영, 등산과 같은 운동을 선택합니다. 이러한 운동은 몸에 유익하지만 김성철 박사님은 뇌를 집중적으로 활성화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더 간단하고 효율적인 운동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는 이를 뇌체조라고 부릅니다. 가장 좋은 점은 특별한 장소나 기구가 필요 없으며 매일 단 5분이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이 운동의 핵심 비결은 교차 패턴에 있습니다. 즉, 오른손으로 왼발을 터치하고 왼손으로 오른발을 터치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몸의 중심선을 넘나드는 동작이 중요할까요? 우리의 뇌는 좌뇌와 우뇌로 나뉘어 있으며 그 사이는 뇌량이라는 신경섬유 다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좌뇌는 논리와 언어를, 우뇌는 이미지와 창의성을 담당합니다. 평소 우리가 하는 많은 활동은 대부분 한쪽 뇌가 주도합니다. 하지만 교차 운동은 좌뇌와 우뇌가 동시에 활성화되고 긴밀하게 협력하도록 강제합니다. 이 과정은 마치 좌뇌와 우뇌 사이의 다리를 고강도로 단련하여 신호 전달을 더욱 빈번하고 빠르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운동이 뇌에서 뇌유래 신경영양인자, BDNF, 라는 물질의 생성을 촉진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뇌의 기적의 비료라 불리며 새로운 신경세포의 성장을 자극하고 신경 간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간단히 말해 뇌를 쓰면 쓸수록 더 젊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김 박사님은 두 가지 대표적인 동작을 추천합니다.
첫 번째 동작은 교차 무릎 올리기입니다. 바로 선 자세에서 천천히 오른쪽 무릎을 올리면서 동시에 왼쪽 팔꿈치로 터치합니다. 그리고 내려놓은 다음 왼쪽 무릎을 올리면서 오른쪽 팔꿈치로 터치합니다. 동작을 너무 빨리 하지 말고 몸의 균형과 근육의 통제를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좌우를 번갈아 가며 20에서 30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손가락 체조입니다. 이것은 더 간단해서 앉아서도 할 수 있습니다. 양손을 앞으로 뻗어 왼손은 따봉 자세, 엄지손가락을 세움을 하고 오른손은 숫자 8분 모양, 검지와 중지를 폄을 만듭니다. 그리고 동시에 손 모양을 바꿔서 왼손은 8분 모양으로 오른손은 따봉 자세로 바꿉니다. 처음에는 손이 꼬이고 좌우가 헷갈릴 수 있지만 그것은 매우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좌뇌와 우뇌 연결이 아직 충분히 원활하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꾸준히 연습하면 점점 더 자연스러워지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난 후나 일하다 피곤할 때 5분만 투자해서 이 뇌 체조를 해보세요. 이것은 단순히 몸을 푸는 것을 넘어 잠들어 있던 뇌를 깊이 깨우는 과정입니다. 하고 나면 머리가 맑아지고 생각이 더욱 명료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앞서 말씀드린 세 단계를 모두 실천하셨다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뇌는 이미 단단한 기초를 다진 셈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는 여러분의 기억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킬 슈퍼부스터가 될 것입니다. 김성철 박사님은 많은 사람이 기억력이 나쁜 것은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전히 학창 시절에 무작정 암기하는 방식을 고수하고 있다는 것이죠. 뇌는 스스로 선호하고 잘하는 기억 방식이 있으며 우리는 그에 맞춰야 합니다. 여기서 김 박사님이 가장 추천하는 4가지 효율적인 기억 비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소 기억법, 일명 기억의 궁전 기법입니다. 이름은 거창하게 들리지만 실제로는 매우 간단합니다. 기억해야 할 내용을 익숙한 공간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시장에서 우유, 달걀, 바나나, 휴지, 치약 5가지를 사야 한다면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자 신발장 위에 우유 한 팩이 놓여 있고 거실로 가니 소파에 거대한 달걀 하나가 앉아 있습니다. 주방으로 들어가니 조리대 위에 노란 바나나 한 송이가 놓여 있고 화장실에 가니 변기 위에 휴지 한 뭉치가 쌓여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면대 거울 앞에서 거대한 치약 튜브를 봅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과장되고 재미있게 만들수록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시장에 도착해서 머릿속으로 집안을 한 바퀴 둘러보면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기억해낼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다중감각기억법입니다. 우리는 정보를 기억할 때 눈으로만 보아서는 안 되며 청각, 후각, 촉각 등 다양한 감각을 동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김철수 씨라는 새로운 친구를 만났을 때 그의 명함만 쳐다볼 것이 아니라 그의 얼굴을 보며 큰 소리로 김철수 씨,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말하고 동시에 악수를 하며 그의 손의 온기를 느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정보가 여러 경로를 통해 뇌로 입력되어 기억에 닿이 많아지고 자연스럽게 잊어버리기 어려워집니다. 세 번째는 간격 반복 학습법입니다. 이것은 망각에 대항하는 가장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독일의 심리학자 에빙하우스는 우리가 정보를 잊어버리는 속도가 처음에는 빠르고 나중에는 느려진다는 사실을 오래전에 발견했습니다. 방금 배운 지식도 20분 후에는 40%를 잊어버리고 하루가 지나면 70%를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습은 반드시 제때 해야 하며 시간 간격을 잘 조절해야 합니다. 김 박사님은 새로운 지식을 배운 후 대략 1시간 후, 잠들기 전, 다음 날, 그리고 일주일 후에 각각 몇 분씩 빠르게 복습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이렇게 하면 그 정보는 장기 기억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신경 연결 강화법입니다. 고립된 지식은 가장 기억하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것을 기존의 지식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전화번호 2528-1215를 외워야 한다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2528은 12528, 이리 와서 528아 처럼 들리고 1215는 12월 15일, 즉 어떤 가족의 생일이라고 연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족 생일에 이리 와서 오이 팔자라는 이야기를 만들면 이 번호는 절대 잊어버릴 수 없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기존의 기억을 활용하여 새로운 기억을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이 네 가지 방법, 이제 아시겠죠? 이것들은 마치 뇌의 기억 시스템에 4개의 강력한 검색 엔진과 압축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것과 같아서 여러분의 학습과 기억 효율을 순식간에 몇 배로 높여줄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가장 쉽게 간과되지만 가장 해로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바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김성철 박사님은 매우 충격적인 비유를 들었습니다. 그는 만성적이고 장기적인 스트레스가 기억력의 최고 숨은 암살자이며 마치 보이지 않는 불꽃처럼 밤낮으로 우리의 뇌를 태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의 과학적 근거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장기간 긴장, 불안, 초조한 상태에 있을 때 몸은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소량의 코르티솔은 우리가 긴급 상황에 대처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만약 장기간 높은 수치를 유지한다면 이것은 맹독으로 변합니다. 과학자들은 뇌 스캔을 통해 장기간 높은 수치의 코르티솔이 학습과 기억을 담당하는 핵심 영역인 해마를 직접 공격하고 심지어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코르티솔을 부식성이 매우 강한 산이라고 상상해보고 해마를 그 강산에 담긴 스펀지라고 생각해보세요. 점차 부식되고 위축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기억력이 좋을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기억력을 회복하고 싶다면 우리는 반드시 이 독소를 끊임없이 분비하는 수도꼭지를 잠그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김 박사님은 간단하면서도 과학적으로 증명된 매우 효과적인 세 가지 스트레스 해소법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는 4, 7, 8 호흡법으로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서 먼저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속으로 4초를 셉니다. 그 다음 숨을 참고 7초를 세고 마지막으로 입으로 천천히 고르게 숨을 내쉬며 8초를 셉니다. 이렇게 4초 들이쉬고 7초 멈추고 8초 내쉬는 호흡을 3에서 5회 반복합니다. 이 간단한 동작은 즉시 우리의 부교감 신경계, 즉 이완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코르티솔 수치를 빠르게 낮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음 챙김 명상입니다. 명상이라고 해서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가장 간단한 마음 챙김은 매일 자신에게 5에서 10분의 시간을 주어 조용히 앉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공기가 코로 들어오고 다시 코로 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잡념이 떠올라도 괜찮습니다. 판단하지 말고 그저 바라본 다음 다시 부드럽게 주의를 호흡으로 되돌리면 됩니다. 이 과정 자체가 뇌의 집중력과 감정 조절 능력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연과 교감하기입니다. 이것은 거의 비용이 들지 않는 해독제입니다. 수많은 연구가 증명했듯이 매주 공원, 숲 또는 해변에서 단 20분만 보내도 체내 코르티솔 수치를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
산책을 하고 새소리를 듣고 꽃향기를 맡고 햇살과 바람을 느껴보세요. 이것은 자연의 힘을 빌려 우리의 긴장된 신경을 치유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스트레스를 사소한 문제로 여기지 마세요. 그것은 소리 없이 여러분의 건강과 기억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배우는 것은 마음의 독소를 제거하고 뇌의 불을 끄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로써 김성철 박사님이 아낌없이 전수한 기억력 재생 5단계, 즉 수면 개선, 식단 조절, 뇌 활성화, 효율적인 기억법, 스트레스 관리를 모두 배웠습니다. 여기서 오늘 가장 핵심적인 개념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억력 저하는 결코 나이 때문이 아니며 과학적인 방식을 통해 완전히 역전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론을 실천에 옮기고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뇌는 상상을 초월하는 강력한 가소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풍화되고 낡아가는 돌덩이가 아니라 오히려 무한한 활력을 품고 있는 정원과 같습니다. 과거에는 여러분이 올바른 방법을 몰라 이 정원이 잡초로 무성하고 황폐했을지도 모릅니다.